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박창훈입니다. 김정은의 신변에 대해서 또 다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북한 노동당 삼십구 호실의 전직 고위 간부는요, 미사일 사고의 가능성을 이야기했습니다. 물론 이 이야기는 신의 한수가 여러 번 보도했던 내용을 확인시켜주는 인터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북한 정권의 핵심에 있었던 사람의 이야기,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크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홍철기 부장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미사일 사고다. 우리가 많이 보도했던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예.
어떠한 이야기를 했나요, 그분이?
예, 순항미사일 사고라는 거는 저희 신의 한수가 여러 번 보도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증언을 한 사람이 바로 노동당 삼십구 호실의 전직 고위 간부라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북한의 김정일 일가의 외화 조달과 관리를 맡는 노동당 삼십구 호실의 전직 고위 간부가요, 김정은의 신병 이상설과 관련해서 사월 십사일 순항미사일 발사 참관을 하다가 사고당한 게 아니냐 하는 가능성을 제기를 했습니다. 노동당 삼십구 호실의 고위 간부 출신으로 미국에서 현재 망명 중인 이정호 씨의 동아일보 인터뷰가 바로 그 내용인데요. 사월 십사일 이루어진 북한의 단거리 지대함 순항미사일의 시험 발사는 최고사령관인 김정일의, 김정은의 명령 없이는 할 수 없는 타격 훈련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그날 오전, 그러니까 십사일 오전 일곱 시 시험 발사 때까지는 김정은이 건재해 있었다고 봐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일단 사월 십사일 미사일 쏜 거는 우리도 알고 북한에서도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이런 미사일 시험 발사는 김정은이 명령해야지 이루어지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쐈다고 알려진 오전 일곱 시 때까지는 김정은이 건재해 있었다고 봐야 된다는 것이 맞다는 거죠.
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도 김정은의 훈련 참관 보도가 나오지 않고 계속 공개하던 미사일 발사 장면과 전투기 훈련을 공개하지 못한 것은 화염과 파편으로 인해 예상치 못했던 돌발 사고가 발생했을 가능성을 의심하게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보통 김정은이 방사포만 쏴도 보도가 나오죠.
그렇죠.
그리고 김정은이 깔깔 웃는 모습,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박수치는 모습, 그리고 미사일이 날아가는 모습까지도 다 보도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네.
하루만 지나면 바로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공개를 안 하고 있어요.
아.
사월 십사일.
네.
그러니까 그 미사일 발사 자체는 분명히 김정은이 참관했을 텐데 라고 다들 생각을 하는 거죠.
네.
그동안 보면 미사일 발사 실험, 그리고 방사포 발사 실험 보면 김정은이 현장에 꼭 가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어떻게 보면 김정은 체제를 유지시키는 가장 큰 힘 중에 하나가 이런 무기 훈련들 아니겠습니까?
네.
뭐 예를 들어서 공군의 비행훈련이라든지 미사일 쏘는 거라든지 방사포 쏘는 거라든지 하다못해 박격포 부대까지도 가서 보도가 나오는 게 김정은의 소위 말하는 일 호 행사고, 이런 것들이 다 군과 관련된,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미제와 그 남한과 싸워서 이길 수 있다, 뭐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공개가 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아.
단순히 보도에 이 발사 장면이 보도되지 않는 수준이 아니라 김정은이 참여했다 참여하지 않았다 수준이 아니라 지금 미사일이 쐈다 안 쐈다 자체도 북한에선 지금 공개되지 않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미사일 쐈다라는 건 알면서도 몇 발 쐈는지도 모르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좀 이상한 부분들이 있는 거죠.
아.
그런데 이 리정호 씨가 얘기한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화염과 파편으로 인해서 예상치 못했던 돌발 사고가 발생했을 가능성을 의심하게 한다. 이 화염과 파편 문제에 대해서는 신의 한수가 최초로 보도한 부분이거든요.
아, 그렇죠.
보통은 미사일 사고로 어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수가 있다, 사망했을 수가 있다, 이런 보도는 있었습니다만 명백하게 화염 부분, 파편 부분을 보도했던 건 신의 한수가 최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런데 북한의 핵심 요직에 있던 사람까지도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뭔가 충분하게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뒷받침해 주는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최고 지도자의 승인 없이는 노동신문이나 조선중앙티비에서 미사일 발사 장면을 보도할 수 없는 북한 정치체제의 특성을 감안할 때 김정은이 미사일 발사 직후 심각한 상태에 빠졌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리정호 씨가 얘기를 했는데요. 노동신문이 됐던 조선중앙티비가 됐던 언론사에 미사일 발사 장면을 공개하는 것은 결국에는 김정은이 승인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김정은이 승인해주지 않으면 보도가 나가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쏘는 것까지는 김정은이 승인을 했다고 봐야죠.
네.
현장에도 갔다고 봐야죠.
네.
근데 어떠한 이유로 노동신문이나 조선중앙티비에 미사일 발사 장면을 공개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아.
근데 가장 쉬운 해석은 김정은이 승인을 해주지 않았다. 그럼 왜 승인해주지 않았느냐?
음.
단순하게 생각하면 되죠.
승인할 수 없는.
김정은이 승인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다라고 본다는 거죠.
이에 대해서 또 대부분의 언론에서는 김정은이 심장수술 이후에 뇌사 상태에 빠졌다, 심장수술했다, 이런 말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리정호 씨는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도와 신빙성이 낮다. 그 이유가 있다네요.
음,
묘향산에 있는 향산진료소에서 시술을 받았고 다른 병원의 일 호 의사들이 집결했다는 보도, 이거 신빙성이 낮다라는 겁니다. 왜냐면은 김정은을 치료하는 주치의는 오직 평양에 있는 봉화진료소에만 존재하고 다른 병원에는 일 호 의사라는 직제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김정은 주치의는 프랑스나 중국에서 오지 않는 한은 봉화진료소에만 있다는 거죠.
네. 음,
뭐 러시아에서도 올 수 있죠.
음, 네.
근데 기본적으로 그 김정은 같은 경우는요, 중국 의료진을 신뢰하지 않아요. 그건 김정일 때부터 마찬가지예요.
아, 그렇죠.
그래서 가능하면 러시아 아니면 프랑스에서 데려오거든요.
네. 네.
근데 자국에 있는 주치의는 지금 평양에만 있다는 거죠. 그리고 국경이 폐쇄돼 있잖아요.
음,
코로나 때문에.
네.
아주 급하게 중국 의료진이 들어오기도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중국 의료진은 이십 일에 들어왔다고 알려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이십 일이면은 이미 상황이 종료됐을 가능성이 높죠.
아,
그러니까 지금, 지금 앞뒤가 다 맞지 않는 얘기들이다. 그리고 일 호 의사라는 거, 그러니까 김정은을 치료하는 다른 의사들은 다른 지역에 없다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원산에 머물고 있다라는 것도 사실 얘기가 좀 애매할 수가 있는 것이, 평양에서 집도를 받고 열차편으로 이동을 했다?
네. 네.
아니, 목숨을 경각에 둔 그 스텐트 시술을 받은 환자가 평양에서 원산까지 기차를 타고 갑니까?
네.
특히 북한의 철도 사정이 안 좋잖아요.
그렇죠.
이게 지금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어찌되었건 리정호 씨의 얘기는 상당히 신빙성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리정호 씨가 삼십구 호실의 고위관리 출신입니다. 삼십구 호실은 여러분들 잘 아시듯이 결국에는 자금관리, 특히 외화관리를 하는 것이 삼십구 호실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노동당 삼십구 호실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모든 외교관들, 대표적인 외교관들이 다 연계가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외교부 위에 외교부라고 할 수 있는 옥상 옥이라고 할 수가 있죠.
네.
근데 리정호 씨는 이천십육 년에 미국으로 망명을 했고요.
네. 네.
이천십사 년에는 탈북을 해서 대한민국에 들어온 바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정보의 수준이라든지 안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받아들여져서 미국으로 망명이 받아들여진 케이스입니다.
네.
그런데 이 사람이 있었던 자리들도 요직 중에 요직들입니다.
네.
삼십구 호실 산하인 대흥총국의 선박무역회사 사장을 했고요. 무역관리국의 국장도 했습니다.
음,
금강경제개발총회 총회사의 이사장도 했고요. 중국에서 대련이죠. 다롄 주재의 대흥총회사의 지사장도 한 사람입니다. 그야말로 김정은의 금고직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사람이 미국으로 망명했고, 어떻게 보면은 아주 자세한 내용을 제대로 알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돈의 흐름을 다 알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얘기한 거 상당히 신빙성이 있다.
음.
특히 이천이 년에는요, 경제, 문화, 건설 부분에서 공로를 세운 사람에게 주어지는 노력영웅 칭호까지 받은 바가 있습니다.
네.
이런 북한의 핵심 중에 핵심, 김정은의 금고지기인 리정호 씨가 얘기한 부분 상당히 신빙성이 있다. 그런데 이 리정호 씨는 심장수술보다는 미사일 사고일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과연 김정은의 형제 상태는 어떤 그런 상황일까요? 누구의 이야기가 진실일까요? 신의 한 수는 전 세계 언론의 보도와 우리 언론의 보도까지 언제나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열심히 취재하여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한 발 빠른 보도, 구독과 추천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